이게 거봉 왜 사러 오셨어요?
아니, 취재 왔어요, 옥천신문에서.
아,
진짜로. 어머니 이거, 이거 하시는 거야?
예, 우리는 노지 이거 노인네들이 좀 해.
캠벨이에요, 이게 뭐예요?
캠벨이에요.
아직 그 보랏빛이 아직 안 됐네?
아직 노지가 보랏빛 때문에 이제 하우스도 이제 아직 안 따고 또 하우스 따는 사람도 있고 안 따는 사람도 있는.
음, 그렇구나. 아이고, 어쨌든 이게 잘, 잘 된 거예요, 농사가 이번에?
예, 오리 잘 됐어요.
잘 됐어요?
이게 저기요, 팔월 한 이십 일경이 따는 거예요.
응. 팔월 이십일경 했다는 거래요.
근데
네.
이건 노지라.
어, 이 노지라.
어.
청년들인데, 대학생들인데, 포도에 대해 설명 좀 해줘, 할머니가.
예.
이게.
포도 뭘요 설명이야. 대학생 양반.
포도 전문, 포도 전문가잖아.
예, 대, 대학생 양반들이 더 잘하지.
포도 이게 몇 년 지셨어, 농사를, 어머니?
우리가 한 삼십 년 가까이 졌어요.
아이고, 전문가, 삼십 년이면 전문가지.
삼십 년 가까이.
여기서 캠벨만? 여기서?
요거에서 자식들을 가르치느라 딱 요거밖에 없어. 요 논하고 요거 더 살래 못 사고.
음, 이게, 이 몇 평이요, 이게?
이거 사백 평 저거 사백 평 아래 논 요거.
논. 어, 아래 위에?
예. 아니 그게 세, 세릴이야 세리알이야 뭐 저.
어. 세, 아니, 샤인머스켓.
제 삶아 보시게 그래.
샤인머스켓. 아, 이름도 하면.
<laughs> 난 내가 이백 팔십인데 팔십 노인네라 뭐가 몰라.
<laughs> 아, 벌써 여든이 정정하신데, 어머니?
아이고 정정한 게 뭐가 앞으로.
원래 고향은 어디셔요?
원래 친정은 저기 저 충남 내탑이라는데 거기서 도저 충남 저 세천서 관들어 시방 저 댐이 들 아니 여기 여기 세천 세 넘어서 골로 가는 건데 시방 대천댐 또래미 다 떠고 없어.
예. 내 탑? 내 탑이 어디, 내, 어디요? 아, 청원? 세천 넘어가는데. 아, 내 탑이라고 그래요? 아, 수몰돼서 없구나.
예.
여기로 시집 오신 게 지금?
예, 시집 온 지가 오십칠 년 됐어요.
오십칠 년? 석화리 사셔요? 어디 사셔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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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용용이 동 아래에 살아요. 조금 떨어.
석화리?
예, 석화리요.
어, 여기로 시집 와, 여기서도 좀 포도 농사 삼십 년 지신겨?
예.
오십칠 년에 시집 와가지고 바로 농사, 포도 농사는 안 좋네, 그러면?
예, 바로 앉았어요.
어, 어,
그런데 우리 큰아들을 이제 대전, 저 서울서 살아오니까 내가 파는 거하고 틀려.
어, 어,
그냥 그전에는 이렇게 아이스박스가 니, 이 밑이 위 두 층 놨는데 밑에다 나쁜 걸 놓고 위에다 좋은 거 놓더라고.
음, 음.
그래서 이거 농사 짓지 말고 애들 먹이자고 저, 우리가 이거 하는 거예요.
아, 하는 게요? 아, 이거 파는 게 아니라 그냥 애들 먹이는 게?
어.
아니 애들도 먹이고 팔고 이걸 다 어떻게 애들을 다 줘.
<laughs> 오 킬로그램에 보통 얼마 나와요, 보통 하면?
모르겠어요. 저기 이거.
오 킬로그램 한 이만 원은 받아야 되잖아, 원래.
아니요, 이거는 많이 나 우리 팔아봤는데 만 팔, 참 만 오천 원 나오다.
예. 만 오천 원 나와.
만 이천 원, 만 원, 칠천 원, 팔천 원 이렇게.
어, 아이고, 너무 싸다. 오 킬로그램면.
예, 작년에 포도 장사가 샀어요. 저기 대전서 마트 하는 이가 샀는데 우리도 포도 좋다고 또 사, 산대요.
어. 산대야. 포도가 좋네. 어?
잘 됐어요.
이거 비가림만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하는 거구나.
예, 비가림이에요, 이게.
아, 아.
샤인, 샤인머스켓은 조그만한 게 그냥 비싸, 무지하게 비싸대, 그건. 어?
작년에 요만한 게 이만 원, 이만 오천 원 막 그랬대요.
어, 어.
그런데 시방 영동은 영동서 많이 심어가지고 우리는 쌀 거리요.
아이고, 너무. 어, 올해는 좀 쌀게요. 어. 그- 그래도 이게 캠벨만의 독특한 맛이 있잖아, 어머니. 그, 그 포도, 이 시큼, 새콤달콤한.
이거는요, 옛날 아주 무궁, 아주 옛날 포도요, 이거는.
예.
그런데
이게 삼십 년 된 거야, 이게 지금? 나무가?
아니요, 이제 죽으면 또 새로 심겠는데.
어, 어.
시방, 저 이렇게, 이건 옛날 토종 포도고, 시방하는 이제 이 포도에다 적을 붙여서 전목이라고 또 있어요.
응, 토종포도. 전모, 어, 어,
어. 그거는요, 암만 익어도 시, 저, 새콤함에 뜹뜨르한 게가 있어. 이건 익으면 사, 저, 새콤함에 달기만 해.
어. 달아? 아, 달기만 해?
어, 새콤하고, 예.
아, 이거 토종, 토종포도라?
그런 걸 알아야 해요.
아, 아, 이거 진짜 이거 구하기 힘든 포도네, 이것도요.
예, 예. 이거 하는 집, 요, 예, 저, 요, 요 집이도 저, 적 붙였지. 우리 집 한 집일게, 이거 하는 집은.
아, 옛날 포도, 옛날, 어.
옛날 포도라, 예, 저, 저, 어, 옛, 옛날 거.
이게 색깔이 이제 이, 이 보랏빛으로 싹 이제 변하는 거잖아, 이제 한 달 지나면.
예.
이제 알도 좀, 좀, 커- 좀 커지나?
예, 익으면 또 커요.
익으면 또 커. 어. 아, 이거 혼자 다 하신, 이거 할아버지 어디 가신 거야?
할아버지 저기 시방 이 순 따요 하지 말라고 해도 이런 거 따지 말래도 할아버지는 팔십이시여. 그래 애들은 농사 짓지 말라는데 심심해서 안 된다.
어. 심심해서 안 돼요. 아, 아이고.